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도 예상 댓글 시간이 왔습니다. 시간이 벌써 이만큼인데 벌써부터, 벌써부터라고? 일단 여러분들 악플이 달린 곳에 악플이 달린 게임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악플이 달린 게임 여기서부터 이거 여기서부터 게 이거 드디어 새로운 빵 나옵니다. 그거 그거인데 예상 예상 댓글 받고 갑니다. 근데 거기에서 어쩌라는 거야? 크크. 그거 한번 다시 해볼게요. 어쩌라는 어쩌라는 거야? 크, 그 그러면은 그러면은 그거 말고 어쩔 티비 쓰, 쓰면 되잖아요. 어쩌라는 거야? 크, 크 말고 어쩔 티비 쓰면 되잖아요. 어쩔 티비 자기 보고 어쩔 티비 함. 오, 나쁘지 않아. 예상 거기에서 예상 댓글 나쁘지 않아가 아니라 니, 님 얼굴 님 얼굴이 나쁜 거 아닌가요? 못생긴 거 아닌가요? 라고 댓글 달면 그럼 자기 얼굴도 망한 거요. 악플러 놀리는 중. 오! 여기서 예상 댓글 오, 오가 아니라 그냥 영어 오 아닌가요? 정답. 악플이 아니라 예상 댓, 악, 댓글 예상 댓글이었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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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예상 댓글. 악플, 악플러가 쓸만한 겁니다. 악플러가 저한테 이렇게 할만한 겁니다. 오가 아니라 그냥 너의, 그냥 너의 어, 얼굴이 오라가지고 영어 오라가, 오라가지고 입이 엄청 오라고 벌어지겠네 라고 댓글 달면 그럼 입 찢어, 그럼 입 찢어지잖아. 말넘심입니다. 끝까지 듣지 마세요. 근데 여기서 예상 댓글이 한 개 더 생각났는데요. 너 계속, 님 계속, 님 몇 살이에요? 다 알고 있어요. 여덟 살이죠? 역시나 그럴 줄 알았다. 말하지도 않았는데 그렇게 되는 거 보소. 사실 맞습니다. 저는 여덟 살인데 왜 유튜브를 시작했느냐라는 댓글이 있을 수도 있는데요. 일단 제가 미리 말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왜 제가 유튜버가 됐는지 아세요? 유튜버가 되면, 되면서 어, 유튜브 하면은 댓글, 내가 좋아, 시청자들이 댓글 많이 달려주는 게 너무 신나, 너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이 영상이 대발락, 대발락을 바라면서, 어, 일곱 살 때부터 할머니 핸드폰으로 영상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벌써 왔니? 왜?